안녕하세요. 스노우볼링입니다. 제가 오늘 공유드릴 공부 내용은 주린이들을 위한 조정장 때 올바른 판단을 하는 법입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보겠습니다. 지난 5월 S&P 500은 이동평균선 51선을 돌파, 지금까지 쭉쭉 달렸는데요. 지난 금요일 오랜만에 51선이 깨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더니 4월 이후 나스닥은 최악의 한 주를 보냈다. 이런 기사가 나오네요. 주린이들에게 압박을 잔뜩 가하는 소식으로 뉴스룸이 가득한 요즘입니다. 거기다가 Fear and Greed라는 지수는 공포 탐욕 지수라고도 하죠. Extreme Fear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만큼 사람들의 시야가 좁아졌다라는 뜻이겠죠. 이럴 때일수록 멀리 보는 힘이 있어야 실수를 줄이고 옳은 판단을 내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새롭게 기획한 시리즈 시스템을 보는 눈입니다. 게임을 잘하려면 그 세계를 지배하는 원리와 룰, NPC들, 맵 이런 걸 잘 파악해야 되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게임을 구성하는 시스템, 이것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보자 라는 취지에서 기획한 프로젝트인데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다룰 내용은 경제가 돌아가는 원리입니다. 제가 영상을 많이 찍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다룬 그 어떤 내용보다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이 경제라는 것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우리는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렇기에 어떻게 처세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표지의 이분은 Ray Dalio라는 전설적인 투자자신데요. 2008년 금융위기를 1개월 내지는 2개월 정도의 오차로 예측에 성공, 그리고 바로 연결해서 성공적인 매매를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늘은 이분의 책 경제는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기반하여 제작이 됐습니다. 제목만 보셔도 아, 재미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아는 것부터 하나씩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경제는 무엇일까요? 투자를 하면서 피부로 느끼고는 있지만 막상 저도 답하기가 어렵더라고요. Ray Dalio 선생님의 답변에 따르면 모든 거래를 모아놓은 것, 이것이 경제입니다. 그럼 거래라는 것이 성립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구매자와 판매자가 있어야겠죠. 구매자와 판매자가 될 수 있는 존재는 뭐가 있을까요? 세 개입니다. 개인, 기업, 정부. 끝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주체들이 만들어내는 거래를 모두 모아서 우리는 경제라고 부른다는 거죠. 거래는 결국 구매자가 돈을 내고 판매자가 물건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돈을 내는 것, 지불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순수 현금으로 결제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뭐 많이 쓰죠? 신용카드 많이 쓰잖아요. 바로 이 신용으로 결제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빚을 내는 거죠. 미래의 소비를 땡겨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소비가 늘면 일시적으로 경제가 굉장히 좋은 것처럼 활황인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미래의 소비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말이죠. 어쨌거나 소비가 늘어난다는 거는 시장에선 수요가 좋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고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와 고용을 늘립니다. 더 많은 물건을 팔기 위해서죠. 이렇게 낙관론이 퍼지게 됩니다. 자, 화면만 보셔도 돈이 가득하죠. 네, 신용을 많이 쓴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신용을 쓰는 대가, 즉 금리가 낮기 때문일 건데요. 어쨌거나 이 현상이 계속되다 보면 시중에 돈이 너무 흔해져 버리고 흔한 건 희소하지 않으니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만큼 같은 물건을 구매할 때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물가가 임금보다 빨리 오르면 우리는 초등학생 때부터 지겹게 들어온 인플레이션이라는 말로 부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를 관리하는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이 움직이게 됩니다. 두 개의 해결책을 갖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왜 연준이 개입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왜냐하면은 저는 투자하면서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거든요. 왜 연준이 이렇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그렇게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공부해 본 결과 그 이유는 경제 시스템의 근간인 화폐의 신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아무래도 돈이 풀릴수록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요. 무한대로 돈을 풀다 보면 계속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경제가 시스템에 큰 혼란이 오겠죠. 그래서 연준은 시중에 돈이 얼마나 풀려 있는지를 나타내는 유동성을 관리를 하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 혈안이 돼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연준이 유동성을 걷어들이고 인플레를 잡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기준금리 인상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빚을 냈을 때 지불해야 될 비용, 즉 이자가 커지니까 소비가 줄고 기업도 빚내서 투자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물건이 안 팔리니 고용부터 줄여야겠죠. 이런 식으로 경기가 둔화되다가 심하면 침체가 오기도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양적 긴축입니다. 사실 양적 긴축, 그의 반대말인 또 양적 완화에 대해 설명하려면 지급준비금, 역레포 잔고 이런 복잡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추후 기관들의 역할을 정리해 놓은 영상을 또 만들 건데 거기서 제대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국채를 시중은행에 매각하고 그 대금을 삭제하는 겁니다. 결국 돈 삭제죠. 이런 식으로 유동성을 줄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되면 시중에 돈이 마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경기 침체가 오면 다시 금리를 낮추고 양적 긴축의 반대인 양적 완화를 진행해 경기를 부양하는 거죠. 이처럼 신용, 즉 부채는 팽창하고 축소하며 5에서 10년 정도 단위의 사이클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단기 부채 사이클입니다. 문제는 연준이 금리 컨트롤만으로는 시장 부채를 다 없애는 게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단기 부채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이제 부채가 계속 누적이 되어 가는데요. 이걸 장기 부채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이게 정점에 도달하면 금리가 0에 가까워도 갚을 능력보다 부채가 압도적으로 커져버린 상황이 온 거예요. 쉽게 말해서 많은 이들이 영끌 풀대출인 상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돈을 더 풀어봤자 실물 경제가 아니라 자산시장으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버블인 거죠. 기업도 사람들의 소비력이 약하니 신규 고용 및 투자보다는 부채 상환에 집중하게 되고요. 그러니 실적을 까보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박살납니다. 그러면 결국 자산시장 역시 붕괴하기 시작하죠. 역사적으로는 대공황 때 장기 부채 사이클이 터졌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때가 되면 부채를 더 늘릴 수가 없습니다. 더 도망칠 수가 없는 거죠. 무조건 부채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Ray Dalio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면 여기서 정부는 크게 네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부채를 탕감하거나 재조정. 두 번째, 세금이나 정책으로 부를 재분배. 세 번째, 돈을 새로 찍어내 고통을 완화. 네 번째, 생산성을 높여 실질적인 성장을 도모. 요 네 가지를 잘 섞어서 활용하면 부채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걸 아름다운 deleveraging, 아름다운 부채 감소라고 하는데요. 사실 부채를 완전히 삭제하는 것은 어렵다 보니 4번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부채 나누기 GDP, 부채 비율, 이걸 낮춘다는 거죠. 빚이 아무리 많아도 그 이상으로 GDP가 나와주면은 부채가 별게 아닌 게 되니까요. 결국 부와 번영이라는 건 신용이 아닌 생산성 증대에서 나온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지금 우리는 어디쯤 와 있을까요? 먼저 단기 부채 사이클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경기 침체가 와서 금리를 인하하고 유동성을 늘리게 된 사건 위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냥 최근 코로나 때를 보시면 연준은 기준금리를 낮추면서 양적 완화를 진행했습니다. 돈을 푼 거죠. 그렇게 코로나로 침체되는 경기에 심폐소생술을 진행했습니다. 기준금리가 0.25%였는데요. 사실 이건 거의 공짜로 돈을 빌릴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자 조금 나와도 돈이 이렇게 많이 풀리면 어차피 내년 되면 같이 또 떨어질 거고 체감상 거의 없는 돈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돈을 푼다고 해서 모든 돈이 실물 경제로 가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고 유동성이 이렇게 되면 코인, 주식, 부동산 등 자산 가격이 치솟게 되죠. 그러다가 2022년 상반기에 연준은 금리 인상을 통해 유동성을 축소하기 시작합니다. 시중에 돈이 마르고 주식은 떨어지죠. 물론 한참 이렇게 떨어지다가 AI 붐을 타고 반등을 하긴 하지만요. 어쨌든 그 유동성 축소 기조가 지금까지 거의 이어져 왔어요. 뭐 금리 내린다 내린다 하면서 쭉 끌고 온 건데 정말로 실질적인 인하는 최근에 시작이 되었고 이제야 아까 말씀드렸던 양적 긴축까지 12월에 중단하겠다 이런 소식을 요즘 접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미국 경기가 둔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고용이 박살나고 유동성이 마르면서 지방은행이 파산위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죠. 정리하면 코로나 기점으로 유동성을 늘렸다가 22년 7월부터 다시 유동성을 축소하기 시작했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오다가 다시 유동성을 확대하려는 그런 시기에 와 있는 겁니다. 이런 연준의 무빙을 넘어서 트럼프라는 지구 일장 선생님께서 강력하게 일단 금리 인하를 희망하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유동성 증가라는 야망을 추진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장기 우상향을 믿고 그냥 낙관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라는 굉장히 특수하고 극단적인 사태였기 때문에 당시에는 그때 수준의 유동성 또는 제로금리를 다시 보기는 어렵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때처럼 모든 섹터가 다 같이 상승하기보다는 가는 놈만 가는 양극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커진 거죠. 그래서 AI, AI 인프라, 양자 이런 게 묻어있는 것만 상승세를 보여주는 게 또 요즘 모습입니다. 이렇게 큰 흐름을 보니까 어떠신가요? 지금 조정이 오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감사하다 주의입니다. 주식이 건강하게 오르려면 무조건 이 털어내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똘똘한 종목을 잘 골라놨다면 이제 매수 기회로 봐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타이밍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 조정이 다음 주에도 계속 이어질 수도 있겠죠. 물론 많은 분들과 같이 저도 현금이 없습니다. 네, 현금이 없고요. 진작에 다 집중 투자를 해놔서 그냥 하락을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장기 우상향을 믿고 인내하는 그런 연습, 이 투자 근육을 키우는 거죠. 어쨌거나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단기 부채 사이클을 보는 관점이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장기 부채 사이클도 고려를 해봐야겠죠. 대공황 이후로 90년이 흘렀으니 이제 올 때가 됐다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걸 미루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생산성 증대를 통한 성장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기술 혁신, 이 AI가 보여줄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AI 혁명과 주가 상승 흐름은 이 90년대 인터넷 혁명이 일어나며 진행된 닷컴 버블과 닮아 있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요. 아름다운 부채 감소에서 얘기했듯이 결국 AI가 혁신적으로 생산성을 높이고 그것을 숫자로 증명하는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닷컴 버블은 그 증명을 실패했고 결국 터져버렸죠. AI 혁명도 계속해서 시험대에 올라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일어나는 상승이 그냥 단순 신용으로 만들어지는 잔치냐, 아니면 정말로 정말로 부와 번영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냐를 판가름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잘 모니터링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자면은 여기서 더 오르는 건 버블의 끝물이 될 것이고 터질 날만 기다리는, 후자라면 오히려 새로운 거대한 버블의 초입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조정이 잘 지나가서 다들 부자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